맛있는 음식을 하고 있어.
아, 루피는 맛있는 음식을 하고 있어? 친구들 대접하려고?
루피가 미끄럼틀에 먹으라고 얘기했어.
미끄럼틀 타고 나서 먹으라 그랬어?
미끄럼틀 타는 시간이다.
미끄럼틀 타러 갈 거야?
버스가 부릉부릉 다니더니 이렇게 부릉부릉 다니더니 주릉주릉
버스가 부릉부릉 왔어? 미끄럼틀 타러 가는 거야? 응.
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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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.
그 소리가 무슨 소리야? 찌찌는?
빠방이, 빠방이, 운전하는 찍찍 소리나.
아, 빠방 운전하는 소리예요?
찍찍. 포비는 운전을 해야 돼.
아, 포비가 운전기사예요? 아, 운전기사구나, 포비는.
왜 안 꽂아지지?
키가 좀 큰 것 같은데.
됐다.
됐어? 아, 겨우 됐네.
아이고, 왜 그러지?
손잡이가 안으로 들어갔는데? 손잡이가 안으로 들어갔어. 손잡이, 그렇지. 그렇지. 응, 맞았다. <laughs>
포비가 여기 들어갔다.
응, 포비가 이제 운전할 거고. 누가 탈 건데, 손님은?
손님?
응.
손님 내가 타. 손님 뽀로로.
뽀로로.
이거 재밌겠다.
뽀로로 손님 탔고.
응? 왜 그래?
왜?
소리가 안 나.
무슨 소리가? 음악 소리가?
아니, 뽀로로 이거 음악 소리.
그러면 음악 소리가 안 나? 충전이 다 끝난 건가?
충전이 다 나갔나 봐.
그랬나 보다. 충전이 다 나갔나 보다.
뭐야, 충전이 다 나가자. 뭐야, 대체.
음악을 못 듣고 그냥 차를 타야지.
어? 타야지.
응.
패티,
패티 타고,
누피 간식 다 했더니
응,
누피도 타고 에디도 타고.
응, 에디도 타고, 응,
그러면 여기
잘 태운다. 응,
아무것도 없네.
응. 걔네들 타고 이제 미끄럼틀 가는 거야? 놀이터에?
그런데 얘는
응.
미끄럼틀 가기 싫어서 그래.
잠자는 거야? 걔들은 미끄럼틀 타기 싫어하는 애들이구나. 알았어.
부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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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 다 왔습니다.
부릉부릉부릉. 다 왔어. 우와. 내리세요.
크롱 크롱 다음만 크롱 크롱 크롱이다.
크렁크렁 내리세요.
크롱이 크롱이랑 뽀로로 패티
응, 응. 누피,
피 에디 이렇게.
에디. 이렇게 놀러를 나왔구나.
이야,
와우. 놀이터에 왔네.
와, 놀이터다.
놀이터 왔다.
그런데 놀이터가 왜 뒤집었지?
세트 만들어야지.
미끄럼틀.
음,
충전기물, 충전기물도 넣고.
음,
난 충전기물 하다가 얘기했으니까 나 미끄럼틀 타야지. 충전기 차를 이렇게 넣고 충전기 차 우슈아오를 살펴주고 누피 말고 누피가 여기 핑크색이 안 될까요? 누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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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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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롱이, 크롱, 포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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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비랑 에디는 여기 누피 자리.
음, 음, 음,
뽀로로 빙빙 돌아요.
음.
어지럽겠다, 친구들.
친구들 안 오지는데 재밌는데?
재밌대?
응.
어.
아, 재밌다.
신나게 이제 놀았으니까 간식도 먹어야 되지 않을까?
미끄럼틀 타고 간식 먹을 거야. 나 간식 먹어야겠다.
간식 먹으러 모인다. 간식 뭐뭐 싸왔어? 샌드위치도 있고.
여기가 너무 불편해.
불편해, 자리가? 어허, 그렇구나.
포비도 여기 앉고, 뽀로로는 여기 앉고,
응.
집이. 오늘 미끄럼틀 타고 집 가야 돼.
집 가야 돼. 집에서 누가 기다리는데?
빨리 집에 가자.
음.
미끄럼틀 좀 타. 미끄럼틀 좀 타. 그래. 미끄럼틀 좀 타고 가. 얼른.
<laughs>
포비.
음.
야, 앉아서 슝. <laughs> 앉아서 계단이야.
계단을 서서 올라오고, 미끄럼 탈 때는 앉아서 타고.
야.
응? 안 내려가네. 멈췄네. <laughs>
<laughs> 아니, 정이가 미끄럼틀을 손으로 빵 안 치여서 얘가 안 되는 거야.
응. <laughs> 이제 집에 얼른 가야지.
얘 페피도 타고, 포비도 타고, 크롱도 타고, 에디도 타고 하면 집에 가야지.
다 타야 돼? 아, 안 타면 삐지나?
슝, 됐다. 문 닫자. 또, 아, 뽀로로. 문 닫는데 집중해.
<laughs> 집중해.
얘 포비도 여기 타야지.
포비가 또 운전해야 돼? 포비는 기사님이네. 응. 응.
왜 그러지? 아이고.
<laughs> 천천히 해봐. <laughs> 억지로 하지 말고. 그렇지. 억지로 하지 말고 천천히 해보세요.
야! 야! 야!
응.
야! 이야! 너무 아파!
너무 빡빡해.
맞아. 짤이다.
응.
오늘부터 패티는 여기 타고.
응. 문 닫고 집을 향하여 저쪽 문도 닫아야지. 출발! 부릉부릉.
그런데 운전이 안 지켜져.
왜 안 시켜줘? 부릉부릉 해야지.
그런데, 미끄럼틀 많이 못 타서, 많이 못 타서 그러는 건가 봐.
그래서 차가 안 움직인다고? 기사님이 놀고 있나?
빠방이 놀고 있어도, 이렇게 안 움직여.
아, 그래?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?
충전기를 해야겠. 여기에 충전기.
충전기를 해야겠어. 노래도 안 나오고 그러네.
이거 해보자. 시, 시, 시우, 시, 시.
기타의 장난꾸러기 뽀로로. 실로폰의 영리한 발명왕 에디.
에디, 노디.
트럼펫의 염둥이 크롱.
염둥이 크롱.
드럼에는 언제나 듬직한 포비입니다.